네, 먼저 이렇게 갈리기로 이렇게 줄기를 가지런히 가르기로 했습니다. 이제 마늘 줄기가 이렇게 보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누워서 작업해 놨고, 이제 경운기 마늘 수확기로 이제 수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운기 마늘 수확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요 비닐폭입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비닐폭이 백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비닐 끝에서 비닐 끝에서 비닐 끝 끝까지가 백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농기계 땅속작물 수확기도 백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요게 나와 있는 데는 잘 없는데 백삼십오 센티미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백삼십오 센티미터를 맞추고 앞에 요 경운기 바퀴를 이렇게, 바퀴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요만큼 연장을 해서 바퀴를 더 폭을 넓혔습니다. 그래서 요 고래 바퀴가 딱 이렇게 맞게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요 작업을 하시려면은 경운기도 그렇고 농사를 지었을 때 수확할 거를 미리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요거는 아직 털지 않은 거, 요렇게 털은 건데, 한번 경운기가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땅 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캐주게 됩니다. 이거 다음에 이제 사람이 이제 뽑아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경운기 작동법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늘 수확을 할 때는 다른 거 없고 이렇게 다 장착을 한 상태에서 저속 일 단에 잘게 잘게 하면 됩니다. 이 단 잘게가 뭐냐면 피티오라는 건데, 저 옆에 있, 있, 있는 그거 그 구동축을 가동시키는 겁니다. 이 단이 잘게라는 말이 좀 회전 속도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굵게는 회전 속도가 짧고, 그러니까 이제 회전 속도가 낮고. 그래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거는 방법은 요거 악셀에다 조속 레바를 올리고 초크 밸브, 요, 아, 감압 밸브죠. 감압 밸브로 해서 엔진에 압력을 빼고, 그러면 요게 시동 모터, 이제 세레모다를 돌려주면은 시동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다 하면은.